저출산 시대, 가족이 주는 기쁨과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누리보듬 행복 맞춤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부산에서 유일하게 저출산 대응 공모사업에 선정된 프로젝트로 육아 돌봄 중심의 공동체 시스템을 구축, 생애 주기별 통합 지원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저출산 극복 사업의 중심이 될 행복 맞춤 거점 시설을 설치하고 대리마을 커뮤니티 센터와 금곡 공동 육아 나눔터를 연결하는 네트워크를 조성, 따뜻한 희망복지를 실현합니다. 북구는 임산부들을 위한 단계별 영양 플러스 사업을 펼치고 난임 치료 시술비와 출산 장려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여성 장애인, 저소득층 산모와 신생아 등 어려운 이웃들의 출산과 건강관리에 앞장서는 한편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문화체육시설 이용료 할인에 이르기까지 가족 친화적인 육아 환경을 가꾸어 나가고 있습니다.